사십 년 이상 젊은이들과 사역하신 마이클 야코넬리라는 평신도 사역자분이 계세요. 그분이 쓴 영성이라는 책 속에 이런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중에 프랑스 어느 시골 마을에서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때 한 미군 병사가 목숨을 잃게 되죠. 전쟁터의 시신을 버려두고 싶지 않았던 동료들은 몇 마일 떨어진 곳에 흰 울타리를 친 작은 교회 공동묘지가 있었던 것을 기억하고 해지기 전에 그곳에 전우의 시신을 들쳐매고 도착합니다. 문을 두드리니까 허리가 굽고 야윈 나이 많은 신부님이 그들을 맞이해요. 한 병사가 정중하게 말을 꺼내죠. 우리의 소중한 친구가 전쟁터에서 숨졌습니다. 그를 교회 묘지에 묻어주고 싶습니다. 신부는 병사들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분명히 알았지만 서툰 영어로 대답하죠. 미안합니다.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 이곳에 묻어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카톨릭 신자만 묻어줬던가 봐요. 하지만 이 교회 울타리 밖에 묻는 것은 괜찮습니다. 신부님 말에 적잖이 실망하고 화가 나긴 했지만 전우들은 교회 묘지 울타리 밖에 전우를 묻어줄 수밖에 없었죠. 다음날 아침에 전선을 옮기라는 명령을 받은 전우들은 마지막으로 친구 전우에게 작별 인사를 하기 위해 묘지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친구를 묻은 자리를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분명히 울타리 밖에 묻어놨는데. 어리둥절해진 병사들이 다시 교회 문을 두드렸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의 묘지가 어떻게 됐는지 물었습니다. 그 말에 신부님 얼굴에 미소가 번졌죠. 어젯밤에 당신들이 떠난 후 잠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울타리를 무덤 밖으로 옮겨서 교회 울타리를 넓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여러 의미의 울타리가 있습니다.
경험이나 전통일 수도 있고요. 개인의 어떤 신념이거나 사회적 규범일 수도 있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그 울타리가 하나님 말씀보다 더 우선시 될 때가 있어요. 하지만 어떤 원칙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이고 하나님의 시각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이 장 오 절을 보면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의보다 앞서는 세상의 의는 존재하지 않아요. 세상의 규례를 무시하거나 어겨도 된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 어떤 대가라도 기꺼이 치를 각오로 사는 게 신앙이란 이야기예요. 말씀대로 살기 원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신사참배를 거부하면 죽이겠다는 일제의 법에 따라서 기꺼이 순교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분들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지 않았고 세상의 법도 어기지 않은 거예요. 죽음으로써 거역하면 죽이겠다는 세상의 법에 순종한 거죠. 바로 이것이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삶입니다. 세상의 어떤 울타리도 하나님 나라와 의를 가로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정의 중독에 빠져서 마치 세상의 의가 하나님 말씀과 신앙의 기본 원칙을 거슬러도 되는 것처럼 착각하거나 세상의 여론에 휩쓸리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에스더서는 페르시아의 수도였던 수산에 살던 유대인들의 이야기지요. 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이 유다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갑니다. 그런데 그 바벨론이 또다시 페르시아에게 세계 패권을 빼앗기게 되면서 바벨론이 끌고 갔던 유대인들은 자연스럽게 페르시아의 포로가 된 거예요. 성경에 바사라고 기록된 페르시아 제국은 기원전 육 세기경 지금의 이란 땅에 자리 잡은 제국이었죠. 동으로는 인도에서부터 서쪽으로는 이집트, 터키, 이디오피아까지 확장된 대제국을 건설하게 됩니다. 바벨론과 마찬가지로 바사, 페르시아 또한 출신 민족에 상관없이 너 어디 출신이야? 이것과 상관없이 능력 있는 사람들은 주요 관직에 등용하는 정책을 폈기 때문에 유대인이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수산에 들어가서 등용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더, 모르드개는 물론 우리가 잘 아는 포로지에 활약했던 다니엘과 에스겔 그리고 느헤미야, 에스라에게는 중요한 공통점이 한 가지 있어요. 그들은 모두 나라의 멸망을 종말로 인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야, 이것도 마시에이, 지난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의 여정이야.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다시 새롭게 세워가는 하나의 과정이야. 이렇게 이해했던 거죠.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포로지에서도 인정받는 사람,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했고 그 지위를 이용해서 믿음의 징검다리 역할을 훌륭하게 해낼 수 있었던 거라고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국가적인 재난이나 어떤 현실적인 문제가 닥쳐왔을 때 마치 세상이 다 끝난 것처럼 절망하거나 포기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나라가 없는 암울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위인들은 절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몸부림쳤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하늘에서 이룬 당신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허락하셨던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나를 어느 시대에든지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결단하고 마음속으로 준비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야기의 배경이 있어요. 표면적으로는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은 사건으로부터 비롯됩니다. 에스더서 이 장 십구 절을 보면요. 에스더가 왕후가 된 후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이 대궐문에 앉았다는 말은 관용적인 표현인데 이 국가에서 맡긴 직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대궐문을 지키는 하급 관리의 역할이 모르드개에게 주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사촌지간이었죠. 성경을 보니까 삼촌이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딸처럼 키웠다고 해요. 아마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촌지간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왕 다음 가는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하만이라는 장군이 대궐을 드나들 때 다른 모든 사람들이 다 엎드려서 예를 표시하는데 유독 모르드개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니, 저놈이 왜 내가 지나가는데 절을 안 하는 거야? 괘씸하게 여긴 하만이 조사해 보니까 모르드개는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인이었던 거지요.
만약에 하만이 단순히 괘씸한 모르드개를 죽이고자 했다면 굳이 왕에게 나아가, 왕 앞에 나아가서 모든 유대 민족을 척살하게 하라는 조서를 내리시라고 일을 꾸밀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자기의 권력을 이용해서 쥐도새도 모르게 모르드개 한 사람 죽여버리면 그만이잖아요. 그런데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는 것을 확인한 뒤에 왕에게 나아가서 모든 유대인들을 죽여 없애시는 게 마땅합니다. 이런 조서를 쓰시도록 꾸몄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유대인에 대한 뿌리 깊은 증오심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에요. 왜 모르드개는 왕의 명령을 어기면서까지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으며 또 하만은 유대인들을 아예 이참에 몰살해버리려고 했을까요? 역사적으로 이스라엘과 아말렉 족속은 양립할 수 없는 관계였기 때문입니다. 에스더 삼 장 일 절을 보면 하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 이 아각 사람이라는 말은요, 사무엘 선지자에 의해 죽임당한 아말렉 왕 아각의 후손을 의미합니다. 아각이란 말은 고유명사가 아니죠. 애굽의 역대 왕들을 다 바로라고 얘기하듯이 아말렉의 왕을 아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만은 아말렉 왕족의 후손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을 때 행렬 후미에서 따라오는 노약자들을 잔인하게 죽이고 약탈한 아말렉 족속과 대대로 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을 완전히 몰아내지 못하잖아요. 그 아말렉이 가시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번번이 침략하고 찌르지요. 사울왕 때에도 아말렉과 전투가 있었는데 하나님이 아말렉을 사울의 손에 붙여주시면서 완전히 진멸하라, 왕도 죽이라고 명령해요. 그렇지만 사울은 기름지고 살찐 아말렉에서 얻은 가축들을 남겨두고 아말렉 왕 아각도 살려주잖아요. 사울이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 명령을 어겼습니다. 따라서 이런 역사적 배경 속에서 하만이 이스라엘과 같은 유대인에게 강력한 적개심을 품고 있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죠. 그래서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자기 지위와 왕의 조서를 이용해 유대인들을 합법적으로 진멸할 계획을 세우게 되는데, 그게 어떤 내용이냐 하면 에스더 삼 장 십삼 절에 기록된 내용을 보면요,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그래도 된다. 이런 내용의 조서를 내리게 했다는 거예요. 앞으로 열한 달 동안 주변에 있는 유대인들의 재산이 얼만큼 많은지 잘 파악해 두었다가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 모조리 죽이고 차지해도 합법적이다. 죄가 되지 않는다. 이런 잔인하고 끔찍한 조서를 전국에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도장이 찍힌 이 조서를 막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에스더밖에 없는 거였죠. 그런데 에스더에게는 고충이 있잖아요. 왜냐하면 페르시아 왕국의 규례대로라면 왕의 부르심이 없는데 어전에 함부로 들어가는 자는 설령 왕비일지라도 죽임을 당하게 된다는 그런 규례가 있었기 때문이죠. 에스더보다 앞서서 왕후였던 와스디 역시 궁전의 규례를 어긴 죄로 쫓겨났어요. 궁전의 법도와 규례를 엄히 세우기 위해서 새로운 왕후를 뽑았는데 그게 에스더였단 말이죠. 그러니까 에스더로서도 난감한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결정적인 기회를 기다려야 한다고 판단했을 거예요. 에스더 입장에서. 에스더가 신앙인인데 그냥 죽음이 두려워서 안 돼요, 못해요, 이렇게 이야기했을 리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런 사정을 전해들은 모르드개의 답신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을 보면요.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런 말을 해요. 에스더서를 읽다 보면 에스더가 왕후에 뽑힐 때 자기가 어떤 민족인지 밝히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에스더가 못하겠다고 거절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 왕궁의 규례대로 어려울 뿐입니다. 이렇게 말한 것인데도 모르드개의 어조가 너무나 강경하잖아요. 에스더는 왕궁에서 유일하게 왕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사람이었고, 만약에 에스더가 주저하면서 기회를 놓치면 페르시아에 사는 유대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왜 이렇게 모르드개의 마음이 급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당시에는 지금처럼 통신이 발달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도장을 꽝 찍어서 전국에 조서를 보내면 아마 그게 온 동네까지 다 전파되는데 굉장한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러니까 뒤늦게 이 조서를 반대하는 자는 조서를 내려도 시간이 지체되면 지체될수록 정작 십이월 십삼일에 사람을 죽이고도 어 이거 번복됐어 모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한시가 급한 거예요. 이어지는 본문 십사 절 전반부를 보면요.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그냥 죽을 거야. 이게 아니죠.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모르드개 굉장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모르드개가 두 가지 사실에 대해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 한 가지는 뭡니까? 내가 지금 에스더 너밖에 구원자가 없어서 너를 찾는 게 아니야. 너가 가장 확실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너에게 구원을 요구하는 거지. 네가 잠잠하고 가만히 있으면 우리는 그냥 다 죽어, 이게 아니라 유다인은 다른 방법으로 구원받을 거야. 왜? 하나님은 절대 사람이 없어서 일 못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사람을 통해 일하시지만 이 사람이 불순종하면 너 치워. 다른 사람 통해 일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람 없어 일 못하신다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또 한 가지가 뭡니까? 만약에 내가 그 사명을 가지고 그 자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명의 책임을 다하지 못했을 때엔 반드시 거기에 대한 책임이 따른다. 준엄한 경고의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를 생각해 보라고요. 예수님은 그 비유를 통해서 책임받은 자, 달란트를 받고 그냥 묻어두기만 한 종을 책망하십니다. 어두운 데 쫓겨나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종이 달란트를 뭐 탕진했습니까? 누구에게 빼앗겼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단지 내가 이것을 이윤을 남기지 못하고 본전도 주인에게 돌려주지 못할 것을 걱정해서 나름대로 가장 안전한 방법으로 땅에 보관했는데도 주님은 이것을 가리켜서 악하고 게으르다고 책망하셨다고요. 에스더가 페르시아 제국의 왕비가 된 것은 인간적으로 보면 영광스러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인간의 시각으로 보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이 그의 부귀와 명예를 이룬 놀라운 사건이겠지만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보호받고 번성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내 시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봐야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규례가 이런데요. 왕비의 규례는 나갈 수가 없는 건데요. 이 규례에 매여서 주저하고 침묵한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두려운 죄인가를 모르드개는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님들 중에도 마땅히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아유, 우리 조직에서는 그런 말하면은 욕먹어요. 아, 세상에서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주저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우리는 정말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어느 교회에서 유명한 강사를 모시고 전도 세미나를 신나게 했어요. 교인들이 아멘하고 은혜 받았습니다. 한 오백여 명이 모여서 그렇게 집회를 했는데 예배가 끝나고 얼마나 그 집회를 급하게 준비했는지 점심 설거지도 못하고 한 거예요. 그래서 설거지 하실 분은 이쪽에 앉으시고 끝나고 들은 말씀대로 전도하러 나가실 분은 이쪽에 앉으시라고 얘기했더니 사백오십 명이 설거지하겠다고 앉아 있었다는 거죠. 세상은 우리에게 부담을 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꼭 살아야 하냐고 세상의 정의와 논리를 내세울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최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는 우리 모두가 곰곰이 묵상해 봐야 할 의미심장한 말을 던지지요. 십사 절 전반부를 보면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여러분, 그런 거예요. 신앙의 눈으로 보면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자리, 건강, 지혜로움, 보장된 지위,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결정적인 순간에 쓰시기 위한 바로 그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이 필요한 순간에 나를 쓰실 수 있도록 늘 마음으로 준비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거죠. 이 모르드개의 편지에 대한 에스더의 대답이 뭡니까? 십육 절 전반부를 보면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이렇게 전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민족을 위한 결단은 에스더에게 요구되었지만 그 결단을 위한 중보 기도는 모든 신앙 공동체의 몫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저마다 맡은 자리에서 책임을 회피하거나 미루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삼 일 동안 자신을 위해 금식해달라고 요청한 거죠. 그리고 이어지는 십육 절 후반부를 보면 나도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말을 합니다. 보세요. 엄한 왕궁의 규례로 인해서 새로운 왕후의 자리에 오른 에스더가 규례를 어긴다는 것은 이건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더구나 그것은 목숨을 대가로 지불할 수 있는 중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더의 선택이 뭡니까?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는 것이었죠.
예전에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만 크게 보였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목숨보다 귀한 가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명분이, 누군가에게는 명예가 목숨보다 소중할 수도 있죠. 나라 잃은 유다 민족의 후손으로 왕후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누구보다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라고 선언한 에스더의 고백이 놀라운 거예요. 우리가 가장 마지막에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것은 나의 의입니다. 지금까지 옳다고 주장해온 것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모두 다 내려놓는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에스더처럼 나 자신을 포기할 때 그 고백에 감동받으시는 거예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기 위해서 명분에 매인 채로 살아갑니까? 자기 경험에 옳은 울타리 안에서만 살아갑니까? 그것을 뛰어넘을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왜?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러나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지막에 드릴 수 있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나의 의예요. 나의 경험과 지식과 내가 살아온 모든 방식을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라고 고백했던 에스더와 같이 다 포기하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죽든지 살든지 당신 뜻에 맡깁니다. 이 고백이죠. 잠언 십이 장 십오 절을 보니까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참 지혜로우신 분이시며 오직 하나님만이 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가진 의의 울타리를 다 걷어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세상의 눈치, 경험의 눈치, 전통의 눈치를 보는 신앙은 아무리 포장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위선적인 신앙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영국의 스펄전 목사님은 위선적인 신앙을 빗대어서 마치 연극 배우가 왕의 복장으로 분장하여 무대 위를 늠름히 거닐다가 연극이 끝난 후에는 평복으로 갈아입고 가난한 자신의 삶으로 돌아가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이야기한 바가 있어요. 기가 막힌 비유지요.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야, 저 사람은 어, 준법 정신이 뛰어나, 나라에서 하지 말라는 것은 다 안 해. 어? 이런 어떤 박수받고 대접받고 어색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 거기에 만족을 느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있는가? 이게 삶의 우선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신앙은 아무리 그럴듯하게 꾸며도 하나님 앞에서 위선적인 신앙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신학생 시절에 강원도 정선에 있는 아우라지라는 곳에 간 적이 있어요. 휴가철도 아닌 때라 그 아름다운 강을 건너주는 뱃사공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웬걸요, 연세가 지긋하신 한 분이 마치 오래전부터 우리를 위해 그곳에 있었던 것처럼 먼 하늘의 구름을 바라보고 그곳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배를 타고 강을 건너면서 이분이 마치 우리를 위해서 이곳에서 노를 잡고 계셨던 것처럼 생각되어서 너무 감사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 어쩌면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인생 속에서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처럼 중요한 순간에 결단을 요구하시는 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무슨 에스더처럼 왕비가 되어서 목숨을 걸어야 하는 그런 거창한 순간이 아닐 수 있겠지만 작은 섬김, 예와 아니요를 분명하게 그리스도인답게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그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는 거예요. 어떤 경우든 그때를 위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듣는 지금 마음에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결단하는 것은 어렵지만 결단하고 나면 자유합니다. 에스더처럼 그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죽든지 살든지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 결단을 한 사람에게는 더 이상 세상이 두려움을 줄 수 없기 때문이에요. 더 이상 세상이 주저함을 줄 수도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영웅이 필요한 게 아니라 순종할 수 있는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지금처럼 참 그리스도인을 찾기 어려운 이때에 하나님이 쓰시려고 지금 그 자리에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을 여러분의 지위에 맞게 여러분을 어머니로, 할머니로, 할아버지로, 아버지로, 형님으로, 삼촌으로, 고모로 그곳에 세우셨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담대히 나아갔던 에스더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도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